이 세 가지를 지켜내면서 이것을 자원화한다 그러면 제주도는 엄청난 생명의 땅이 될 겁니다. 맞으면 생명경제를 할 수 있는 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도민들이 자존을 다시 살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주도의 정치 문화를 바꾸는 겁니다. 국회의원들, 도의원들, 도지사들 뭐 하고 있어요? 정말 공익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대표로 선택해 본 적이나 있습니까? 자기를 버리고 제주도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 공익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들 옛날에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이 제, 대한민국을 방문한 적이 있어요. 그때 뭐라 그랬는지 압니까? 교황이? 세월호 사태가 막 난 직후에 왔다 가셨어요. 교황이 정치라고 하는 것은 사랑과 자비를 실현할 수 있는 최고의 덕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정치를 할 수 있는 자질을 하늘로부터 받았으면서도 정치를 하지 않은 것은 이기주의자라고 그랬어요. 정치적인 자질도 없으면서 정치를 하겠다고 나서는 자들은 전부 부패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정치라고 하는 것은 공공선을 실현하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번 이러한 일들을 계기로 해서 뭐 사삼 해결책, 코로나 등등 이런 또 특별법 이러한 일들을 계기로 해서 제주도에서 공공선을 실현할 수 있는 대표들을 도지사부터 도의원서부터 국회의원까지 교육감까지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지도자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정치 개선을 위해서 서로가 반성하고 노력을 했으면 합니다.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제일 조그만 당입니다. 제일 조그만 당이지만 제주도 땅에서 정치가 공공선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데 마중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당이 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립니다. 하여튼 금년 안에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쾌하고 날카로운 견해를 말씀, 말씀해 주신 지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울대 법대를 나오시고 동아일보 기자와 최고의 논객이란 최고의 논객이란 어, 네, 명예도 있으시지만은 제주도에서 사업으로 일군 이익을 사십여 년 동안 조용히 제주 곳곳에 환원하고 계시며 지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문대탄 찍으면 문재인 끝장낸다는 타이틀로 거짓말 정치를 끝장내고자 제주시장 후보로 출마하셨던 문대탄 우리공화당 상임법률 고문님께 연설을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제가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마는 저는 정치가도 아니고 행정가도 아니고 특별히 공부를 많이 한 학자도 아닙니다. 오늘 저도 여기에 주머니에 원고를 써왔습니다마는 신지사님의 연설을 듣고 코로나를 우리가 제주도민들이 자존을 살려서 자존, 자기 존중, 영어로 self respect, 자존을 살려서 코로나를 자주적으로 해결했어야 할 것이 아니냐 하는 문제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자주 자치하는 민주국민으로서 제주도를 정말로 자치권을 실현할 수 있는 특별자치도로 완성해야 한다는 그의 사명감에 또한 경의를 표합니다. 셋째로, 우리가 이제껏 칠십이 주년을 끙끙 앓고 있는 이 우리의 질병, 사삼 문제에 대해서 청년 김말선이, 청년 이덕구가 자기 나름으로 잘못한 것이지만은 나라를 위해서 사삼을 일으킨 그 잘못을 우리가 용서하고 그들을 용서하고 품어주자.
필요하면 그 아들 손자에게라도 보상을 하자. 이러한 개인적인 대단히 대담한 발언을 하셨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제주도민들의 화해와 상생을 위해서, 역사의 아픔을 건너뛰기 위해서 그 상처를 가지고 이것을 긁어서 부스럼을 만들어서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이 더러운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깨부수기 위해서 김달삼, 이덕구도 포용하자는 그의 개인적 의견에 저도 개인적으로 적극 찬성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화해 상생으로 미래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이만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만들어 온 원고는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아도 좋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